주일 오후 시간에도 여러분들 시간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날씨가 추워지는데 다들 건강 관리 잘하시기 바랍니다. 옆 사람, 앞, 뒷사람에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 관리 잘합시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은 창세기 26장 1절로 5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축복하실 때 어떻게 하셨는지 알아보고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의 초점은 어디에 두고 살아가야 하는지 함께 알아보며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몇 가지 나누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창세기 26장의 말씀을 오늘 함께 읽었는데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께서 너와 네 자손에게 복을 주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와 같은 자손의 축복을 누구에게 하셨습니까? 네, 첫 번째, <clears throat> 아브라함입니다. 창세기 12장 1절로 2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clears throat> 아브라함에게는 100세가 되었을 때까지 그의 큰 민족을 이루어갈 아들이 없었습니다. 신앙의 조상으로 불리는 아브라함인데 왜 이때까지 아들이 없었을까요? 실제로 그에게는 이스마엘이라는 후처가 낳은 아들이 있었는데 그는 서자였지 대를 이을 만한 아들이 아니었습니다. 너의 본처에게서 난 아들이 너의 자손을 일으킬 아들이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 대화는 오랫동안 계속되어 왔습니다. 마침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100세의 아들을 얻게 되었는데 이 사건은 우리가 가볍게 지나칠 수 없는 사건입니다. 성경을 시작하고 지구 온 인류 역사를 새롭게 시작하는 신앙의 조상 아브라함의 가문에서 자녀의 문제로 75세에 고향을 떠나 100세까지 적어도 25년 동안 고민하고 걱정하는 일이 왜 일어났겠습니까?
이것은 성경의 커다란 핵심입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그 백성은 일시적인 백성이 아니라 후손과 다음 세대에 더 크고 위대한 축복이 일어나길 간절히 원하는 역사적인 소망으로 이루어진 자녀임을 뜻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17장 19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언약이 되리라. 아멘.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너의 아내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을 때 사라는 비웃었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자녀를 낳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 여러분들은 어떻겠습니까? 아멘? 어? 아멘? 저의 외할머니가 올해로 101세이신데요. 아, 얘기 안 했나요? 네, 101세이신데 외할머니께서 하나님께서 외할머니에게 너는 101세의 자녀를 낳을 것이다 라고 하면은 다 그렇죠. 네. 이 마음이 바로 사라의 마음이었다라는 거죠. 사라는 비웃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도 사라도 신체적으로는 도저히 자식을 낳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30대도 아니고 40대도 아니고 80세가 다 되어서 이 가문에 왜 이런 일이 일어났겠습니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너의 자손에게 복을 주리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와 네 자손에게 복을 주리라 말씀하신 것은 두 번째로 이삭이며 세 번째는 야곱입니다. 창세기 28장 13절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아멘. 너와 네 자손에게 복을 주리라 라는 말씀이 왜 이렇게 거론되는 것일까요? 자손이라는 말이 왜 이렇게 많이 거론되고 있는 걸까요?
이것이 성경의 시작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믿음의 길을 걷고 있는 성도들과 그 자손들에게 복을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며 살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자녀에 대한 신앙교육. 여호수아 4장 6절로 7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clears throat> 이르기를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아멘. 역사적인 교훈을 자손들에게 가르치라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핵심으로 여기는 사상이 바로 신명기입니다. 신명기 6장 4절로 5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시작을 하는데 이것을 히브리어로 쉐마라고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그러면 무엇을 우리가 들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라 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국가의 지표이고 가정에서는 가훈이며 교육의 지표입니다. 자녀를 교육하되 세상 학문이 아니라 신앙교육, 하나님을 교육하라라는 것입니다. 이런 교육이 이스라엘 민족을 세계 최고의 민족이 되게 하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신명기 6장 5절 말씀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이것이 성경의 요약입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이런 인간의 귀중성과 신앙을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6장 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면. 아멘. 이것이 자녀에 대한 커다란 맥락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관점은 현재보다도 다음 세대에 관심이 있습니다. 후손과 자녀를 부지런히 가르쳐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것은 역사의 계승, 복음의 역사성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이 명령이 다음 세대로 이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의 핵심은 다음 세대로 하나님의 음성이 전해져야 하는 것에 있습니다. 신앙교육의 목표가 바로 지금 말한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이어졌던 내 자손에게 복을 주리니 라는 말씀입니다. 어제까지 2박 3일간 아동부 캠프에 참석했습니다. 첫째 날 잘 마무리하고 잠에 들었습니다. 기상은 오전 6시 30분인데 밖에서 아이들이 떠드는 소리, 뛰어다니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래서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도대체 어느 교회 아이들이길래 저리 떠들까? 우리 교회 아이들은 아니겠지 생각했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계속 떠들길래 궁금해서 밖에 나가 보았습니다. 걱정하던 것이 어찌 그리 딱 맞아 떨어질까요? 자는 시간에 자지 않고 떠들고 뛰어다니는 아이들이 우리 교회 아이들이었습니다. 아멘입니까? 아이들 교육하는 것도 힘이 드는데 신앙 교육하는 것이 얼마나 고되겠습니까? 그것도 남자아이들이요. 그러곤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남자이지만 나중에 자식이 생긴다면 남자아이는 도저히 못 키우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진이 다 빠집니다. 그러곤 또 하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르신들이 참 고생이 많았구나. 자식들을 키우고 신앙교육까지 하느라 고생이 많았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이야기해 볼까요? 자녀들 키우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만약 옆에 앉아 계신 분의 자녀들이 어리다면 이렇게 이야기합시다. 앞으로 더 고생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을 자녀에게 물려주기를 바랍니다. 주일 오후 시간에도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이렇게 모인 그 신앙을 물려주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의 자녀가 우리 교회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하나님을 사랑하여 한 명의 예배자로 바로 서는 그 예배자로 설 수 있게 여러분들의 신앙을 물려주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아버지의 믿음, 아들의 순종.
창세기 22장을 읽다 보면 엄청난 감동이 몰려옵니다. 아브라함은 100세에 얻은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칩니다. 아들 이삭도 도망갈 수 있었지만 아버지께 순종합니다. 이것은 아주 큰 의미가 있습니다. 내 아들을 바쳐라. 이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고 적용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여러분들 중에도 몇 명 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나의 의지, 나의 생각, 나의 목표로 자녀들을 공부시키기 때문에 이 말씀을 그대로 수용하고 적용하기가 불가능한 것입니다. 여기에서 너의 아들을 바쳐라 라는 그 말은 너의 아들을 향한 너의 목표와 너의 방향을 포기하라 라는 말입니다. 그날 아들은 죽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들에게는 그날이 끝입니다. 아브라함이 120년간 목표하고 살아왔던 아들에 대한 소망이 끝나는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아들인데 왜 포기하라고 하신 것입니까? 라고 얼마든지 이의를 제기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녀에 대한 모든 것을 포기합니다. 그리고 자신도 포기합니다. 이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오늘 창세기 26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내 아버지 아브라함이 내 명령과 규례와 율례를 순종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사랑하는 자식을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전에 드려 제물이 되게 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은 교회 안에서 시간을 보내며 하나님에 대해 알아가며 성경을 배우고 있습니다. 합리주의자들은 이런 일들이 다 시간 낭비라고 합니다. 그 시간에 책 한 장이라도 더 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한 여인이 값비싼 향유를 깨뜨려 예수님의 발에 부었을 때 제자들은 무슨 의사로 300데나리온이나 되는 향유를 허비하였느냐라며 여인을 책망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14장 9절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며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허무한 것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귀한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에 대해 알아갈수록 교육하길 바랍니다.
한나는 아들 사무엘이 젖을 뗀 후에 아예 성전에서 키우기로 작정했습니다. 나도 포기하고 자식도 포기하는 정신입니다. 그런데 한나의 아들 사무엘은 어떤 사람이 되었습니까? 이스라엘 역사에서 사울 왕을 세우고 다윗 왕을 세우는 왕권 정치 제도를 시작한 사람이 바로 사무엘입니다. 아버지의 믿음과 아들의 순종, 이것은 기가 막힌 내용입니다. 창세기 26장 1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복을 주심으로. 아멘. 창세기 26장이 진행되는 그 해가 대흉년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삭은 100배나 되는 수확을 얻었고 마침내 거부가 되었습니다. 비밀은 아버지의 믿음과 아들의 순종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철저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교사와 지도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제자들인 자녀와 학생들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이 비밀을 깨달아서 교사들은 하나님께 순종하고 제자들은 스승께 순종하는 복 있는 성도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하늘의 비밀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교사하자 제자 삼으라. 나는 영적 자녀가 있는가? 나는 제자 삼으라 라는 비밀이 여기에 있습니다. 나 하나 신앙생활 잘하는 것은 너무나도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신앙의 성숙이라고 하는 것은 나 하나 개인의 활동에서 끝나지 않고 거기에서 끝나지 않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공동체 속에서의 책임의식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가르쳐야 하는 것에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제자 삼는 것이고 교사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공동체에 들어가서 그 공동체를 넓혀가는 일에는 복음을 말하고 전도를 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교사의 사역을 수행하는 데에 있습니다. 내게 부담이 되더라도 기쁨으로 이 일에 참여할 수 있어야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며 주님의 동역자가 되는 것입니다. 제자도라고 하는 것이 마태복음 16장 24절로 25절까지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일반적인 지식 교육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녀에게 신앙 교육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자녀에게 신앙 교육하는 것이 어떠세요? 할만하세요? 어렵죠. 나 하나 신앙생활 하는 것도 벅찬데 자녀도 신앙생활 가르치는 것도 더 부족하죠. 그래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제자 삼으라. 함께 따라 하실까요? 제자 삼자. 나 하나 평안하게 신앙생활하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간섭하지도 않고 또 간섭받지도 않겠다라는 것은 개인주의는 잘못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영적 자녀들이 있습니까? 학교 교사들은 지식적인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큰 것은 영적 자녀가 있는 것입니다. 신앙의 제자가 있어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나의 신앙이 나에게서 머무르지 않고 다음 세대를 향하여 방향이 잡혀져 있다라는 것이 신앙 교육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다음 세대의 미래가 그려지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후손들로 인해서 일어날 역사적인 변혁, 또 100배나 더 열매를 맺을 장래를 바라보며 감격하고 기뻐하는 일이 여러분들에게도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여, 우리 교회 후손들이 나아갈 길이 대로처럼 열리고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희망과 벅찬 감동을 갖고 교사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제자 삼읍시다. 이것은 참 귀한 일입니다. 우리는 역사를 바꾸는 사람들입니다. 자긍심을 갖고 살아가길 바랍니다. 우리는 제자 삼기 위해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자 삼읍시다.